삼백, 찬송가 삼백사십일 자입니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이 주님의 부름을 받아 저희들이 주 앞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자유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성령의 감화로 우리를 재촉해 주신 이 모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찬송 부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출발하오니 하루 종일 사는 생이 주의 손에 있게 하시고 주님을 목적 삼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기뻐하며 그렇게 하루를 살게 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지러운 소식이 들려와도 우리의 마음은 고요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마음에 원치 않는 일들이 우리 앞에 생길 수 있고 깜짝 놀랄 만한 일도 있지만은 항상 조용한 가운데서 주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리석은 우둔한 저희들에게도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시고 성령으로 함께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원컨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대로 다 실천하지 못했지만은 하나님이여 또다시 깨닫게 하시고 또다시 깊은 세계를 헤아릴 수 있게 하사 주의 뜻을 알고 주의 뜻에 합당하게 사는 하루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바르게 전해지게 하시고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은 잠언, 계속해서 잠언 삼십일 장입니다. 삼십일 장 오늘 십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십 절부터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필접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살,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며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희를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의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예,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 역사적인 전통적인 해석에 의하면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가 솔로몬 왕 아들에게 전한 말씀입니다. 예, 특별히 오늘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더욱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아들에게 너는 이러한 사람을 찾아서 결혼하라 하는 중요 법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 여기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옛날에는 보화 중에 제일 큰 보화가 진주였습니다. 그런데 그 진주보다 더하다 그러니까 가장 귀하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 자녀들에게 어떤 여자를 만나야 된다, 어떤 남자와 사귀어야 된다 하는 것을 일찍부터 가르쳐 주어야 하는데 그런 카테고리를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규범을 전혀 말한 바가 없이 그냥 내버려 두었다가 하나 데리고 들어오면 그때 가서 된다 안 된다, 뭐 좋다 나쁘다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입니다. 예, 누구와 해라 누구와 하지 말아라, 그것은 지혜롭지 않습니다. 예, 이런 사람하고 해야 된다, 또 이런 사람을 찾아야 된다 하는 그런 규범이 먼저 정해져야 되는 거예요.
예, 아주 어려서부터 그게 중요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여자는 이러해야 되느니라, 또 남자는 이러해야 되느니라 하는 그 어머니의 교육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머릿속에 그것이 그림 그리듯이 그려져야 돼요. 그러면 그런 사람을, 예, 좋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각각 보는 눈이 다릅니다. 예, 아프리카 케냐 같은 데서는 뚱뚱한 사람이 미인이다. 예? 예, 미인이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가난한 사람은 맨발로 다니면서 햇빛에서 계속 일을 해요. 다 뻗쩍 삐쩍번쩍 말랐어요. 그러나 뚱뚱한 사람은 전부 귀족이에요. 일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일 안에서 뚱뚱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뚱뚱한 사람이 귀족이에요. 그런가 하면 예, 뭐 들은 얘기입니다만은 로마나 파리 같은 데 가서 옛날 여인들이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예, 거기에 여인이 여인을 그려놓은 뚱뚱한 사람이 귀족이고, 예, 예, 거기에도 날씬한 여자 하나도 없대요. 요새 이상해져 가지고 삐쭉 마른 여자를 이쁘다 그러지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뚱뚱한 사람을 예쁘다고 했어요. 그만큼 시대에 따라서 보는 눈이 다르다 그 말입니다. 예, 거기에 객관적 기준이 없어요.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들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어머니를 사랑하고 어머니를 좋아하고 했던 사람들은 꼭 어머니를 닮았던 그런 사람을 찾아요. 자기도 모르게 어머니 같은 분이 예쁘게 보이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것은 말로 가르쳐 준 것이 아니에요. 행동으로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밧세바가 지금 그 아들에게 분명히 가르칩니다. 현숙한 여인은 진주보다 크다. 진주보다 귀하다. 예? 그리고 예? 그 여인 선택의 기준을 지금 말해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교육 동기, 그 교육 내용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이제 이거부터 그 누구란 말이 없어요. 다만 이러이러한 여자, 이런 사람이 좋은 여자다, 이렇게 교육하고 있다는 것. 그게 가정교육이란 입장에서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아주 귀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몇 가지만 상고해 보도록 합니다. 그 첫째, 믿을 수 있어야 한다. 남편은 그를 믿나니 그랬잖아요. 신실함이 먼저요. 남편과 아내 사이에 서로 의심해야 한다면은 이렇게 기막힌 일이 어디 있습니까? 예? 전적으로 믿는 거예요. 믿을 수 있는 사람.
처음부터 믿을 수 없는 요소가 보였다면 그것은 현숙한 여자가 될 수 없지요. 남편은 그를 전적으로 믿는다 그랬고요. 또 하나는 부지런하다 그랬어요. 부지런하고 손으로 일하며 그랬잖아요. 예, 부지런해야 됩니다. 예, 남에게만 일을 맡기고 자기는 가만히 앉아있는 그런 여자, 그것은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 집 사람들에게 식물을 나누어 주며, 예, 여종에게 일을 맡기며 그랬잖아요. 여종에게 일을 맡겨요. 자기는 자기가 일할 뿐더러 남에게 일을 맡기는 거예요. 그게 부지런한 거죠. 아주 부지런해서 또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 그랬습니다. 예? 그 오래전에 책에서 읽은 말씀이 있습니다만은 참으로 아름다운 여자는 화장하지 아니한 얼굴을 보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예? 그 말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여자는 그렇게, 예? 입을 딱 벌리고 잠자는 것, 남편이 보는 게 그게, 예? 예. 그 참 얼굴 보기 민망스럽잖아요. 예. 예. 정말로 아름다운 여자는 그렇게 입 벌리고 잠자는 것, 예? 남편에게 보이는 게 아니거든요. 잠자는 얼굴이 예쁘지 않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야지. 그리고 벌써 얼굴을 씻고 화장하고 그리고 남편을 맞는 거예요. 그런데 게으른 여자는 아주 세수도 하지 않고 침이 이렇게 흐르고 그런데 뭐 여보 당신하고 그러겠어요? 그 별로 반갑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여자는 부지런해야 돼요. 늦게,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요. 그래서 일어날 때 벌써 언제 일어났어? 예? 그렇게 화장을 했나 할 만큼 단정한 얼굴을 볼 수 있어야지요. 그렇게 누워서 뒹구는 여자는 곤란합니다. 그래서 밤에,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그랬고요. 부지런한 여자. 그 다음에는 포도원을 심으며 그랬습니다. 포도원을 심으며 이 말은 뭐냐 하면 멀리 내다본다는 거지요. 포도는 오늘 심어서 내일 따는 게 아니에요. 포도를 심어 몇 년 후에 따게 됩니다. 그러니까 멀리 내다보고 오늘 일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오늘 순간만 생각하는 게 아니지요. 예, 그 다음에 보니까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그랬어요. 자기가 하는 일, 이, 이 장사란 것은 일을 말하는 겁니다. 그 일하는 일을 예, 이로운 줄 알, 줄로 안다. 그러니까 말이 뭐냐 하면은 자기 직업을 소중히 여긴다 그 말이에요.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나쁘다고 생각 안 하고 다른 일만 좋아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안 되죠. 남편이 가진 직업 못마땅해 하고 왜 하필이면 이런 직업이냐고 좀 바꾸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여자, 좋은 여자 아닙니다. 예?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은 귀한 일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도, 예? 소중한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가장 의미 있는 일이고 소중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런 여자가 좋은 여자입니다. 예. 그런데 예, 하고 있는 일이 못마땅해가지고 항상 못마땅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은 끝까지 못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이라든가 직업, 그 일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일 자체가 소중한 것임을 알아서 성실히 행하는 그러한 여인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손을, 손뭉치를 잡고 그랬잖아요. 예, 손으로 일하는 거예요. 요새 그런 말이 있다고 그래요. 예? 가위는 뭘 하는 거냐 그러니까 가위는 고기 자르는 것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다고요. 고기 집에서 냉면 자르고, 예, 불고기 집에서 냉면 자르고 고기 자르는 것만 보았지 어머니가 가위 들고 뭐 자르는 거 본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위는 뭘 하는 거냐? 고기 자르는 것입니다. 이 기막힌 얘기지요. 이렇게 됐다고 형편이. 예? 그러니까 도대체 여자들이 일을 안 하거든요. 옛날에 예? 예, 그, 예, 양, 예, 양말 같은 거리 집을 때 보면은 전구 저, 그 속에 넣어 가지고, 예, 밤에 그거 짜고 그리고 짚고 구매고 빨래하고 이랬잖아요. 또 그 옛날에는 다림질하고 뭐 물레질도 하고 배 짜고 얼마나 수고했습니까? 손으로 일하고 이렇게 손으로 직접 아주 일하는 거, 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손 거친다고 그랬는데 손이 거친 게 이 문제가 아니에요. 예? 참 문제, 이 그, 거친 손이 아름다운 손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보니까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이렇게 부지런하게, 예? 어렵게 벌어서 구제하는 거예요. 좋은 일 하는 거예요. 이게 아름다운 여자예요. 훌륭한 여자예요. 그 다음에 이게 보니까 이십사 절에 그는 베로 옷을 짜서 팔며, 예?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그 아주 옛날 얘기입니다. 따로 만들어서 이 띠를 참 띠를 만들어 가지고 상인에게 맡기고 먼 나라에 가서 장사하는 사람에게 맡기는 거예요. 예, 무역을 하는 거예요. 예, 그게 자기가 시간 시간 물건을 만들어서 이걸 다른 사람 손에 맡겨서 예? 애국에 가서 팔도록 하는 거지요. 이런 여자, 그 사람이 좋은 여자다 그랬어요. 또 하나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그랬습니다. 예? 입을 열면은 지혜를 말합니다. 또 하나는 인애의 사랑의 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사랑을 말하고 미움과 시기, 질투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인애를 말하고 사랑을 말해요. 그리고 지혜를 말합니다. 그 입에서 지혜가 나와요. 이런 여자가 좋은 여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얼굴 보고 아는 게 아니라 이야기를 해보면 돼요. 한 십 분만 얘기해보면 벌써 그 사람이 어느, 어, 어떤 정도의 사람인가 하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정말로 이 말이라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까? 그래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언제나 지혜를 말하고 사랑을 말하는 사람 만나면 반갑잖아요. 그러나 어떤 사람 만나면 지혜 대신에 이상한 소리만 해요. 그 사람 만나면 마음이 어두워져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 아주 좋지 않아요. 영 마음이 좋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다시 보고 싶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얼굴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 어느 부분에 봐서 얼굴이 그 얼굴에 말 없어요. 예? 그러나 마음을 말하고 있어요. 지혜를 말하고 혀로 인애의 덕을 말한다 그랬어요. 예, 이건 이야기 중에 뭐 얼굴이 깨롬하다든가 뭐 둥글다든가 키가 크냐 작으냐 그런 거 없습니다. 오로지 지혜를 말하고 사랑을 말하고 말의 아름다움이 있어야 한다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랬어요. 그래서 그렇지요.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않는다. 대단히 귀한 말씀이에요. 본인이 그렇다고 하고 그렇게 가르치고 부지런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일해서 먹고 또 남에게 줄지언정, 예? 게을려서 얻은 양식을 먹지 않는다. 그래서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그 다음 여기 마지막 결론에 가서, 예? 이렇게, 예, 말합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이런 여자는 어떠냐? 결국은 이렇습니다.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랬잖아요. 예? 얼마나 귀한 얘기입니까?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자식으로부터 칭찬받는 어머니, 그걸 잊지 말아야지요. 자식들이 집을 나가면서 원수처럼 생각하는 그런 어머니가 되었으면 되겠습니까?
자식들로부터, <coughs> 자식들로부터 칭찬받는 그것은 참 쉬운 얘기 같은데 어려운 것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부모님을 존경해요. 그래서 아버지로 말하면 아들이 다 아버지, 어? 아버지처럼 되고 싶다. 어, 어머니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어머니 같은 여자 만나면 언제라도 결혼하겠다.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 어느 그 교수 목사님이 대학교 여학생들 사십 명이 있는 자리에서 이런 질문을 했답니다. 우리 아버지 같은 남자 만나면 결혼할까요? 하고 물었답니다. 대답이 이렇습니다. 우리 아버지 같은 남자를 만난다면 일생 혼자 살더라도 결혼 안 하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열아홉 명이에요. 예? 우리 아버지 같은 남자 만나면 당장 내일이라도 결혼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네 명이에요. 네 명. 사십 명 중에 네 명밖에 없어요. 예, 그걸 알아요. 그리고 그 이게 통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 가는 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자녀들이 부모를 칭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어머니에게 감사하고 참으로 고맙습니다. 그런 마음을 진정한 마음으로 부모에게 예, 고마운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되고, 남편은 칭찬하기를 그랬잖아요. 남편에게 칭찬받는 여자, 이게 중, 또한 중요한 거예요. 항상 만나기만 하면 저 원수 이렇게, 이렇게 돼서 되겠습니까? 남편이 아내를 칭찬하는 것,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칭찬하는 그런 여자. 예, 어떻게 칭찬하나 보세요. 칭찬한 말까지 여기 있어요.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니라 하였느니라. 좋은 여자들이 많지만은 당신은 뛰어납니다. 덕행, 덕이 있는 여자요 그랬어요. 예? 이렇게 남편이 아내를 칭찬한단 말입니다. 그럴 수 있는 여자라야 한다 하고, 그러면은 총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맨 마지막에 삼십 절 다 같이 보십시다. 예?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니라. 이 보니까 보세요. 고운 것, 아름다운 것 별거 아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때 덕 있는 사람이 되고 부지런한 사람이 되고 성실한 사람도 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이 그 기초가 되어서 이런 일들이 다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입니까? 이런 여자, 그러니까 이런 여자가 되도록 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이렇게 가르칠 것입니다. 이런 여자가 아름다운 여자요, 진주보다 귀한 여자라고 이렇게 미리 다 가르쳐 놓으면 이 기준에 의해서, 이 카테고리에 의해서 사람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선택해 가지고 왔을 때는 어, 어, 그때 뭐 된다 안 된다, 예? 예. 아이들하고 싸우지 마세요. 그냥 하라고 그러세요. 이미 내가 정해준 것이니까 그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여기서 전도서를, 어, 잠언서를 마치게 되고 다음엔 전도서를 보겠습니다.